요거 안 움직이게 잡고 요거만 들고 있다가 머털이 들어가면 놔버리라고. 요거 잡고 있다가 머털이 들어가면 놔버려야 돼. 머털아, 아이 나온다. 아이고, 나와. 아이고, 머털이.
좁은데 이거.
됐어. 의외로 쉽게 들어가주네. 이제 쉽게 간다. 뜨신 물을 너무 차게 하면 또 추우니까.
아유,
아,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왕 씻는 거 다 씻을까? 아니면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더 씻어야지. 그거라.
가만, 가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라.
아이고, 안 되겠다. 애 이거 놀란다. 배만 씻자 그냥. 스트레스 받겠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라.
이거 이게 안 되나? 물을 만져가면서 해야지. 목욕탕 하면 정말로.
물부터 좀 씻으라고. 자, 씻자.
아이고, 스트레스 안 한다.
물을 씻으면 되지. 가만히 있어라. 목욕은 해야지.
이래가지고 안 씻, 이 안쪽에는 못 씻지.
아, 안에 손 들어가잖아. 양쪽으로 다 하면 될까, 이거. 그래, 그래. 조금만 참아라. 손 다 들어간다. 양쪽으로 다 하면은. 그래, 그래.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 손 양쪽으로 하면 손 다 들어가지. 또 이쪽으로. 그래. 이쪽은 물이 덜 축여졌다. 사오기 더보라, 사오기.
아니,
아, 자, 들어라, 들어라.
아니 물을 만져보고 하라고. 뜨겁다고.
그래, 알았다. 그래서 더 놔두고, 찬물 더.
아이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집에 데리고 와서 안 씻고.
조금만 찬물 더. 자, 조금만 참아라, 머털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라. 자, 끄라, 끄라, 끄라.
많이 좀 컸지.
조금만 참아라. 그래, 그래, 그래. 조금만 참자, 머털이. 다 돼간다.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라. 그래. 니는 죄가 없는데 엉뚱하게 네가 오줌을 뒤집어 쓰는 바람에 머털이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엉뚱이가 저질러 놓고 머털이 네가 다 뒤집어 썼네. 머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
대충 해. 스트레스 받겠다.
이러면 손 다 들어갔다. 엉덩이 쪽도 조금 할까? 엉덩이 쪽도 물기가 없네. 그래, 그래, 조금만, 조금만. 그래, 조금만 참자. 이거 약간 들어가지고 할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온다니까.
이거 어디 있노?
뒤로 빠져나온다고 안 돼.
아, 뒤로 나올라 그러네.
안 돼.
뒤로 나올라 그러네. 그래, 그래, 그래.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라. 아이고, 아이고, 씨, 또 그러갔구나. 그래, 그래, 그래. 머털아, 조금만 참아라. 위에도 씻길까?
아, 하지 마. 애 스트레스 받는다.
그렇죠?
말리려면 또 한참 걸릴 건다.
자, 내가 살짝 들 테니까 물 뿌려라.
응.
밑으로 뿌리면 된다. 잠깐, 잠깐, 잠깐. 자, 밑에서 위로 쏴도 된다. 구멍이 나 있으니까. 그래, 그래, 그래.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 그래.
또 돌려봐봐.
아이고, 우리 머털이는 잘못한 게 없는데.
또 돌려보라고.
엉뚱이가 머털이를 이래 고생시키네.
좀 들어봐봐.
엉뚱이가 머털이를 이래 고생시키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머털아. 괜찮다, 괜찮아.
알겠어.
오, 괜찮아, 괜찮아. 머털아, 아이고, 유연하긴 유연하지. 고양이라서 유연하긴 유연하네. 야, 거기서 몸을 뒤집네.
꼬랑 닦는 게 문제인데.
아, 닦는 것도 닦으면 돼.
조금 더 닦아야.
갖고 왔나? 머털아, 가만히 있어라. 시원하고 좋잖아.
물 가까이 하지 마라.
가까이 하면 뜨겁겠지.
물이 줄줄줄 흐른다.
자, 둘 다, 장갑 끼자. 머털아, 이 꺼낼 때 티 나간다고, 또. 이거 어디 있노? 이거 올려라, 올려라. 예. 끝까지 올렸나? 머털아. 자, 딱 끼자, 딱 끼자.
뭉터리는 안 문다. 그냥 닦이면 된다. 이렇게 드라이는 안 돼. 아, 놀란다. 물만 닦아주면 돼. 그럼 지가 알아서 나중에. 감사, 조금만.
이런다니까. 그래서 장갑 끼야 된다는 거라. 발길질을 하고 하기 때문에.
나 수건 잡고 있잖아.
됐다. 이제 나 놔줄게. 놔. 자.